8월 24일 오늘은 장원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꽃도 많고 아직 장이 완벽하게 서진 않았지만 마늘도 많이 나오고 마늘이 좋으네요. 한 접에 10,000원짜리, 15,000원짜리, 25,000원짜리. 고추도 많이 나오고 가을이라 고추 나온 데가 많네요.
15,000원 하고 요런 게 15,000원짜리. 색색 잘 들은 거 15,000원, 15,000원.
고추가 아주 좋습니다.
그런 걸 16,000원.
어, 16,000원짜리 좋네.
색도 잘 들었어요.
여기는 이천 장원장입니다. 고추 사러 많이 오시고 색깔 좋고 15,000원, 25,000원. 고추가 죽는 게 많습니다. 오늘은 고추가 많이 나왔네요. 고추도 굵고 그렇죠. 구독자 여러분들 이천 장원시장 오셔서 고추도 많이 사시고 마늘도 좀 사시고 마늘도 많이. 감사합니다.